안녕하세요. 정교수의 스토리 종교개혁 시간입니다. 개혁자 루터의 생애에서 보름스는 반전의 장소였습니다. 성경과 양심을 저버릴 수 없다며 절대 권력자 황제의 요구를 거부했지요. 절대 권력 앞에 서는 일도 흔치 않는데요. 때문에 절대 권력자에 대한 저항은 무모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긴 것을 루터는 가능케 했지요. 숨죽이며 지켜보던 시민과 루터 측 제후들은 한 사람의 사제가 아닌 독일 민족의 영웅을 목전에서 보았습니다. 가슴이 감동으로 요동쳤지요. 도시가 술렁였습니다. 물론 긴장도 가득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루터의 운명은 불투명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일련의 결과를 예측했던 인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작센의 프리드리히 선제후입니다. 그는 루터의 생명이 위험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비텐베르크로 귀환하는 길에 루터를 보호하고자 계획을 세웠지요. 소위 루터 납치인데요. 오늘은 그 납치 장소를 소개합니다. 루터는 납치된 후 게오르크 슈팔라틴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 편지에 납치 상황이 담겨 있지요. 그 내용을 통해서 긴박했던 며칠간의 루터의 행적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루터는 오월 이일 베라에서 그때까지 동행해 주었던 헤어스펠트 수도원장의 비서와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그 후 마중 나온 사람들과 함께 아이제나흐로 들어갔지요. 마중 나온 사람들은 비텐베르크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다음 날 다시 비텐베르크로 떠났습니다. 루터가 그들과 함께 비텐베르크로 가지 않은 것은 아이제나흐 남쪽 메라에 사는 친척들을 보고자 했기 때문이죠. 루터는 오월 삼일 메라에 있는 친척집에서 하루를 묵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비텐베르크를 향해 아이제나흐 방향으로 다시 올라가다가 바트 리벤스타인 인근의 알텐스타인 성 근처에서 발터스하우젠 쪽으로 갑자기 방향을 바꾸었죠. 그리고 잠시 후 드라마틱한 납치가 일어났습니다.
Martin Luther, step down and your comrade will be spared.
루터가 납치된 장소는 튀링겐의 글라스바흐 지역 숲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다섯의 거구가 갑자기 나타났고요. 루터를 마차에서 빼내갔지요. 루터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알텐스타인 성 근처에서의 납치와 바르트부르크 은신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시 알텐스타인 성주는 벤크하임의 부르크하르트 훈트였고요. 바르트부르크 성주는 한스 폰 베르렙시였는데요. 프리드리히 선제후가 가장 신뢰했지요. 그래서 루터의 귀환 도중 그들에게 루터의 안전한 은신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루터를 말에 짐을 싣듯이 얹은 후 튀링겐의 울창한 숲속을 달려 그날 밤 바르트부르크로 들어갔지요. 이 납치 장소를 루터 땅으로 만들어서 기념비를 세운 것은 천팔백오십칠 년입니다. 작센 마이닝엔의 영주 베르나르트 에리히 프로인트가 동기를 제공했고요. 아우구스트 빌헤름 데프너가 제작했습니다. 알텐스타인 성에서 북동쪽으로 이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있습니다. 고딕식의 기념탑에는 여기서 마르틴 루터 박사는 천오백이십일 년 오월 사일 프리드리히 선제후의 명령으로 납치되어 바르트부르크 성으로 데려갔다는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이 새겨져 있지요. 기념탑 뒤에는 베르나르트 에리히 프로인트가 천팔백오십칠 년에 세웠다는 글이 새겨져 있고요. 좌측과 우측에 각각 이사야와 시편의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루터 샘물도 있는데요. 기념석에 천오백이십일 년 오월 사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앞으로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루터 길이 이어져 있지요. 루터 밤나무도 그 옆에 있습니다. 이 밤나무는 천구백팔십삼 년 새로 심었는데요. 원래 있던 루터 밤나무가 천팔백사십일 년 폭풍으로 부러졌기 때문이지요. 예고 없이 숲에서 나타난 괴한의 습격은 루터에게는 죽음의 문턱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비텐베르크에서 보름스로 떠날 때 돌아올 수 없는 길이라며 마음의 준비를 했을지도 모르죠.
Martin Luther, step down and your comrade will be spared. I'm Luther.
내려놓음은 바로 이런 것이 아닐런지요.
I am Luther.
그래서 괴한의 습격에 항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죽음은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육이 죽을 때 영이 살아나는 것이 신앙이지요. 루터는 죽어도 사는 것을 알았고 살아도 무엇이 참되게 사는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삶이었습니다.